안녕하세요. 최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제 호전 반응에 대해서 공부했었는데요. 그것과 유사한 명현 반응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명현 반응을 네이버 검색해 봤더니 치유 신호다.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어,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말이죠. 네, 호전 반응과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신체 기, 기관별로 호전 반응이 나타날 수 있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명현 반응과 호전 반응은 비슷하고도 또 같다라고 볼 수 있을 만한 반응이고요. 어, 요거는 장기간에 걸쳐 나빠진 건강이 호전되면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반응으로 그 뭐 병의 깊이가 깊었다거나 뭐 오랫동안 앓았다거나 혹은 여러 번 거듭됐다거나 이거에 따라서 여러 번 나타나기도 하는 반응인 거죠. 또 일정 시간 후에는 없어지는데, 제가 정말 신기했던 게 어떤 분이 저한테 이거 드시고 무릎이 너무 아프시, 아프시대요. 저희 도플라 드시고 너무 아프시대요. 그래서 제가 어, 관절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고 뭘 먹어도 소용이 없대요. 그래서 그냥 저한테 뭐 효과가 없다고 얘기를 <laughs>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시냐. 근데 기존에 저희가 다른 뭐 알사 제품이라든지 제이사 제품을 먹었을 때는 이분도 꽤 오랫동안 드셨거든요. 근데 그때는 몰랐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도플라를 먹고 나서 그렇게 아프시다는 거예요. 도대체 약이 듣지를 않는데요. 그래서 음, 제가 이분한테 물어봤어요. 혹시 어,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 발목을 한번 아스러질 정도로 이렇게 다치셨었는데 그 복숭아뼈 있는 데가 그렇게 아프시다고 하더라. 저희도 알사, 제이사 드실 땐 몰랐는데 이번에 그렇더라. 그러니까 기존에 혹시 다치신 적이 있냐 그랬더니 있대요. 있대요. 엄청 고생했대요. 엄청 고생하고 엄청 나쁘셨대요. 그래서 그때 이제 너무너무 나쁘셔가지고 고생을 많이 하셨던 거죠. 이제 그렇게 하셨던 부분이 도플라를 먹으면서 이게 이제 발현이 됐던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 이제 나온다는 거는 그게 나쁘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혹시 내가 과거에 아팠었나? 내가 과거에 몸이 안 좋았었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명현반응, 호전반응 등이 나타난다는 건 내 몸이 어땠다라는 과거의 행적이고 앞으로의 큰 질병을 어, 이렇게 질병이 있었는데 이것이 먼저 땡겨져서 표현되는 걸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것이 반응이 강할수록 어떻다? 치료 효과가 높다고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경험하시면서도 이렇게 좀 생각을 깊게 해보시는 게 어떨까, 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런 경우는요, 뭐 드시는 걸 조금 조절하시라고 해요.
뭐 두 개 드시던 거 하나 드시고 한 개 드시던 거 반 나눠서 뭐 부부끼리 나눠 드신다거나 아이와 나눠 드신다거나 해보시라고도 하고요. 저희 손님은 또 어, 예쁜 이제 화분이 죽어간다고 해서 이제 화분과 나눠 드셔라라고까지 <laughs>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좀 양을 줄이시거나 혹은 더 증량하시는 방법으로, 저희 어머니는 열 개 먹으면 무조건 안 아프시대요. 그래서 저한테 돈 많이 버시라고, 벌으라고 하는데, 어, 그런 것처럼 각자의 방법으로 좀 슬기롭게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멈추시면 아깝잖아요. 지금까지 한 게. 건강의 척도, 어, 명현반응의 특징 중에 대표적인 게 건강의 척도입니다. 건강 상태에 따라, 나쁜 부위에 따라 내 몸 건강 상태를 이제 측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명현 반응이 많이 나온다, 불편하다, 어쨌다는 건 내 몸 건강 상태를 측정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 나 안 아파서 내 어깨가 갑자기 아파. 아, 내 어깨가 원래 안 좋았었는데 내가 그걸 간과하고 있었구나. 내 몸이 어깨가 안 좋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척도라는 거죠. 과거에 이제 어, 겪었거나 미래에 겪었건, 겪을 예정이거나 현재 겪고 있는 이런 건강 문제도 나타나기 때문에 같은 부분이 반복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 아까 앞전에 보셨죠? 여러 번 나타나기도 한다고. 건강의 정도에 따라 명현 반응의 차이가 있는데 건강이 개인차가 있는 것처럼 명현 반응도 개인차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명현 반응 왜 나타날까요? 네, 유해 환경, 환경오염, 무분별한 개발, 정제된 음식의 섭취 등 음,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뭐 이 차적인 변화들이 오면서, 그쵸. 빙산 녹, 녹는 거 봐요. 정말 저 빙산이 녹을까 했는데 녹고 있잖아요. 그쵸? 유해물질, 약 많이 드시죠. 정말 저도 엄청 먹었었어요. 요즘 안 먹으려고 노력하는데, 어, 무분별한 약물의 사용. 우리 몸에 세정제도 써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여기 이제 비누, 정말 환경 살리는 비누 쓰자고 비누 운동 하잖아요. 집 안팎의 세척제, 뚜루뻥 엄청 강력한 거 아시죠? 그리고 그거 아시죠? 리스테린이 어, 저희 쓰는 그 뭐라 그래, 뻥 뚫어 거기랑 똑같은 약물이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입안이 깨끗해질 수는 있지만 어, 몸은 조금 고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약물 오남용, 오수정화 시 정화되지 않는 이런 약물들 때문에 우리가 물 속에서도 이 약물이 없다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신체 안팎에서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원인 물질에 대해서 우리 몸이 대항하는 거. 그래서 명현 반응이 있다. 예를 들어서 혈관 흐름이 저하되거나 림프 흐름이 저하되거나 오염된 물질 자체의 배출 능력이 저하가 되면서 면역 조절에 실패하게 되죠.
혈관이 확장된다. 그쵸? 어, 혈관이 확장이 되면요, 못 나가던 게 나가게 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드시고 붉어지시는 분, 어, 갑자기 저는 귀 밑이 좀 아팠었거든요. 그렇게 이제 누가 이렇게 바늘로 찌르거나 뭘로 송곳으로 찌르는 것처럼 아팠는데 한 몇 분 지나서도 없어졌다가 또 며칠 만에 나타났다. 이게 음, 간헐적으로 있다가 없다가 몇 번 나타나더니 없어졌어요. 이제 이런 데가 좀 좁았던 거겠죠. 그 뒤로 운전할 때 좀 괜찮았는데 요즘에 또 되게 무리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목이 좀 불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음, 그리고 제품 먹으면 또 괜찮고 해서 먹고 있는데, 어, 혈관 속 독소, 노폐물 등 불필요한 물질이 배출되면서 어, 그럴 수 있고요. 혈관 흐름의 변화로 이 차, 삼 차 변화가 있을 수 있고요. 피부 호흡의 활성화로 피부 색깔이나 이런 것들이 변할 수 있죠. 수축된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관의 급격한 확장이 몸에 부담이 될 수도 있죠. 그로 인해서 두통을 느끼거나 어딘가 아파지거나 불편함을 느끼거나 뭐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럼 명현반응 종류를 한번 살펴볼게요. 누군가가 이제 토끼귀를 촬영한 그건데요. 어, 드셨을 때 혈관이 확장되는 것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혈관 속 노폐물, 독소 등 불필요한 물질이 배출되고 혈관 흐름의 변화로 이 차, 삼 차 변화가 생기고 피부 활성화로 인해서 피부 변화가 생기는 혈관의 확장이 정확히 보여지죠. 발적입니다. 혈관이 확장돼서 붉어지는 거, 신체 흐름이 빨라지면서 붉어지는 거, 피부 호흡이 활성화가 돼서 피부 표면이 붉어지는 거. 명현반응이 그러니까 혈관이 확장돼서 혹, 어, 확장된다, 혈액이 빨리 돈다, 그리고 붉어질 수도 있다, 그리고 열도 날 수 있다. 혈관의 흐름의 이제 확장으로 인해서 발열만 나는 게 아니라 이제 붉어질 수도 있죠. 그리고 어, 붉어져서 꼭 뜨겁진 않아요. 붉어졌는데 만졌는데 안 뜨거운 경우 많거든요. 예. 근데 이게 발열로도 이루, 이뤄질 수 있는 거죠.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신체 흐름이 빨라져서 발열이 일어나고, 피부 활성화로 인해서 피부 표면이 붉어져서 발열이 일어나고, 우리 몸에 세균, 바이러스, 평소와 다른 물질이 들어오면 면역작용이 시작되다 보니까 발열이 일어나고, 여러 가지로 명현 반응이라고 부르는 것 중에 발열은 이런 이유로 일어나게 되죠. 또 부종도 생길 수 있죠. 혈관 내부의 노폐물 독소가 증가하고 신체 흐름이 빨라지면서 노폐물 독소가 많이 배출되게 되면 피부 활성화로 피부 표면에 배출, 배출이 안 됐던 노폐물이 증가해서 막 나가려고 하다 보면 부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노폐물 독소가 증가함에 따라서 몸의 이 차 변화로 부종이 일어날 수 있다. 이 이 차 변화를 막기 위해서 혹은 어, 이 이 차 변화로 인한 독소를 배출하기 위해서 체내 수분량을 증가시켜서 물청소하죠. 노폐물의 배출과 독소 중화 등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몸의 건강을 좋게 하려고 내부를 정화시키면서 무언가 붓고 뭔가 이제 조금 무기력해지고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과정에서 증가된 수분량에 의해 뭐가 일어난다? 붓는 증상, 즉 부종이 일어난다. 몸살과 동통, 이제 저희가 노폐물들이 빠져나가는 게 기분 좋은 일일까요? 상당히 빠져나간 느낌이 막 상쾌할까요? 다 나가면 상쾌하겠죠. 근데 그전에는 그로 인해서 혹은 좁은 부위, 혈관 좁고 림프 좁고 막 좁은 부위를 지나갈 때 어떤 몸살의 동통이 일어난다는 건데요. 노폐물 독소가 증가함에 따라서 정체돼 있던 노폐물 독소가 평소에 연약했던 신체 부위를 지나가는 경우에 몸살과 동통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연약한 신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노폐물과 독소가 우리 몸에 영향을 미치지 않게, 어떤 일을 해 우리 몸에서는 독소 노폐물 나갈 때 너는 내 몸에 영향을 미치지 말고 나갔으면 좋겠어 하면서 면역활동, 내 몸이 손상되지 않게 면역활동이 일어나면서 면역활동 자체가 염증 반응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몸살이나 동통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증가된 백혈구로 인해서 몸이 어떻다? 아프고 무겁고 이 감기 증상 같은 몸살 같은 증상이 일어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혈관이 확장된다, 붉어질 수 있다, 열이 날 수 있다, 그쵸? 그리고 몸살 동통이 일어날 수도 있고 부종이 있을 수도 있다. 명현 반응의 종류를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구토 복통도 일어나요. 저는 처음에 소금 먹고 이랬거든요. 오, 너무 속이 미식거리는 거야. 어, 너무 미식거리는 거야. <laughs> 그랬더니 이제 평소에 이제 안 좋았던 것도 나오고, 그리고 이제 호르몬 밸런스 맞지 않으면 이 소금이 밸런스를 맞춰준대요. 어, 전해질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그렇다 하시더라고요. 혈관 내부의 노폐물 독소, 뭐 이런 신체의 흐름이 빨라지면서 더 많이 나오면서, 그러면서 이제 우리 몸에 있는 독소가 중화되어야 되잖아요. 독소가 나오니까 위장에서 얼마나 참 속이 안 좋을까요? 그쵸? 어, 그래서 제가 예전에 몰랐는데 햄버거 먹고 나서 좀 속이 불편하다 느끼는 거죠. 왜냐면 사실 뭐 우리가 어떤 음식 가리지 않고 참 건강을 위해서 먹어야 되지만 정제가 많이 된 그런 뭐 인스턴트라든지 이런 음, 제품들이 어떤 그 안에 첨가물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특히 이제 어, 그 은색 은박지 안에 담겨 있는 그런 제품들이 어, 저기가 적어요. 뭐라고 하죠? 보존제.
적습니다. 은박지 자체가 보존제 역할을 해서요. 뭐 근데 그게 은박지가 없는 경우는 보통 보존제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대요. 그런 이유로 그런 것들을 먹으면 보존제라든지 뭐 이런 어떤 착색제 이런 것들이 몸에 좋을까요? 사실 그렇진 않죠. 그랬다면 아마 우리 몸을 구성하는 구성 영양소 중에 착색제, 보존제가 있었을 거예요. 그로 인해서 음, 독소의 중화, 노폐물의 분해 등으로 체내 효소가 증가가 되면서 속이 안 좋아진다. 갑작스런 효소 호르몬의 영향으로 복통, 메스꺼움, 구토, 발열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도 역시 명현반응이라는 거죠. 어, 그리고 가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면, 면역 방어 물질이 뭐래? 히스타민. 히스타민이 분비되는 경우에 피부 표면에 가려움증이 동반되죠. 그래서 주로 혈관 확장이 돼서 동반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저희가 가려워서 긁었을 때 혈관 확장과 그리고 붉어짐과 이런 증상이 같이 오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어지러움, 현기증 나타날 수 있죠. 왜냐하면 좁았던 혈관이 넓어지면서 갑자기 혈액이 돌게 되면서 혹은 못 지나다 가던 곳 이런 거 여러 가지로 인해서 이제 현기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저림과 경련 현상도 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 역시도 혈관 확장으로 인한 혈류량의 증가, 일부 부위에서는 여전히 막혀있는 부분에 그런 통행이 잘 되지 않는 신체 흐름이 빨라짐에 따라서 폐호흡량이 증가돼서 저림과 경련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수족냉증 등 혈액순환에 어려움을 겪던 분들은요, 저림 경련이 좀 일어나시더라고요. 그래서 혈액 공급이 원활해짐에 따라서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이런 불편함도 겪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저림 경련 말고 좀 비슷하게 같이 오는 게 동, 통증, 발열, 구토, 현기증도 같이 수반되기도 해요. 그리고 꼭 뭐 뭘 먹어서 저림 경련이 있는 건 아니고요. 어, 그동안 신경이 다 눌려 있고 제대로 통신이 안 됐었어. 저리고 경련이 있는 거 몰랐던 거지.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어느 날 갑자기 이놈의 팔이 안 올라가가 아니에요. 여태 안 올라가기 전에 아픔도 주고 뭣도 주고 뭣도 했어요. 근데 못 느꼈던 거예요. 왜요? 통신이 안 돼서 신경이 눌려 있어서 신경이 죽어가지고. 근데 저는 요새 뭐 느끼냐면 새끼손가락이 저림을 느껴요. 어, 경추가 일자목이다라는 얘기 참 많이 들었었는데 뭐 우리가 일하고 여러 가지 하면 일자목을 고치기가 힘들죠. 계속 일을 하니까요. 근데 나는 손이 안 저렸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저림을 느껴요. 근데 경추는 문제가 없거든요. 지금 똑같이 일자목이니까. 어, 그러면 상태가 더 나빠져서 그러냐? 그게 아니라 그동안 신경이 많이 눌려 있었던 거죠. 음, 저는 그냥 좋은 증상으로 보고요. 내가 건강해지는구나라고 어, 하고 있어요. 저희 어머니도 저희가 피부 관리를 통해서 이제 개선되신 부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증상들이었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야, 너무 힘들어. 건강해지는 게 이런 거면 건강해지지 않는 게 낫겠어 라고 말할 정도로 저희 어머니는 뭐 중풍 두 번 하셨다가 이제 건강해진 케이스니까 얼마나 신경이 많이 눌려 있었을까요? 그래서 어, 고생 많이 하셨었죠. 그래서 저림 경련이 온다고 두려워하실 건 아니고요. 가까운 병원 이제 방문하셔서 정확히 어, 이게 원인이 뭔지 알아보시고 원인이 없다고 하면 아, 이게 명현 반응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 보시고 어, 뭐 복용량을 조절하시면서 좀 이렇게 건강이 더 건강해질 수 있는 방향으로 좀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아직도 노력 중이거든요. 건강은 자신할 수가 없는 거죠. 어, 정말 백지장 한 장 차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불면증입니다. 어, 제가 건강을 전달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한 가지인데요. 어우, 갑자기 잠이 안 와. 어, 갑자기 잠이 안 오진 않고요. 드시다가 잠이 안 오시는 경우는 대부분 좀, 어, 건강해지셨다고 생각하셔서 무리하신 경우죠. 그러면 노폐물이 많이 쌓이고 이 노폐물을 내보내야지 건강을 유지하는 항산화가 되어 유지하는 우리 몸에서는 어, 몸이 좀 편안해져서 일을 많이 하는 것이 또 다른 하나의 숙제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회복하는 기간 동안은 조금 다른 때보다 몸을 좀 덜 써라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요, 뇌혈관이 좁았다가 어, 나른함과 졸음을 경험하셨던 분들이 대체로 불면증이 오십니다. 왜냐하면 뇌혈류가 많이 안 갔어요. 그러다가 뇌혈류가 개선이 되고 많이 가면서 머리가 맑아지고 잠이 깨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불면증도 일시적으로 일어나실 수 있습니다. 잠을 자지 않아도 다음날 피곤함이 크지 않은 참 신기하고 특수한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분들 저는 물어봐요. 불면증 있으시고 다음날 피곤하세요? 대부분 다 안 피곤하시대요. 희한하죠. 불면증이 계속되는데 그러면 분명히 어떤 신경계나 이런 이상이 오거든요. 뭐 평형이 안 맞는 이런 증상들이 대표적으로 오게 돼요. 불면증 환자들은. 근데 그런 게 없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이런 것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 명현 반응이었구나라고 생각을 해 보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기침가래, 콧물, 눈물, 눈곱, 잇몸 출혈, 귓물 등 여러 가지 반응이 동반될 수 있는데요. 저는 이제 귀에서 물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두 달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특별히 뭐 일상생활에서 바뀐 건 없는데 저희 어머니 말씀이 이제 귀에서 어, 아, 귀에 그 중이염을 앓았었는데 어, 의사 선생님이 시, 이, 못 들을 수 있다라고 어, 말씀을 하셨었대요. 그만큼 귀가 나빴겠죠. 근데 이 도플라 먹고 나서 경험하고 어머니한테 물어보니까 그랬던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전후에 제가 특별히 느낄 수 있을 만큼 뭔가 바뀐 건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도플라 먹고, 그쵸? 소금물 먹고 뭐 여러 가지 회사 제품을 접하면서 아, 내가 중이염을 제대로 알았었구나, 옛날에. 근데 완전한 치료는 없어요. 약으로는 시멘트나 아스팔트 발라놓는다고 하잖아요. 외형적인 복원이 의료적으로 있는 거고 내부적인 완벽한 복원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죠. 근데 만약에 그것조차도 될 수 있다고 한다면 한번 드셔보실만 하지 않겠어요? 기관지 폐 등 어딘가 쌓여있던 노폐물과 독소가 갑자기 대량으로 배출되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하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폐렴을 앓았던 사람은 기침가래, 중이염을 앓았던 사람은 귓물, 눈에, 눈에 문제가 있었던 사람은 눈물, 눈곱 등. 뭐 어떤 분이 눈곱 엄청 끼고 눈물 엄청 흘렸는데 그 녹내장으로 인해서 어, 좀 한쪽 시야가 흐려져서 거의 안 보이는 실명 상태에 오셨던 분이 잘 보인다고도 하죠. 그런 것처럼 우리 몸이 개선되는 과정에서 겪지 않으면 참 좋겠지만 겪는 이런 반응들이 있습니다. 이 반응들을 좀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거, 그게 또 건강해지는 또 하나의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거 느끼시죠? 피로감. 음. 어, 그동안 우리 많이 피곤했어요. 피로했어요. 피가 음, 끈적이고 피가 건강하지 못했죠. 그런 몸이 바뀌려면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요? 피로감이 오셨다는 건 좀 쉬어야 된다는 얘기라고 생각하시고 좀 쉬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희 엄마가 쉴 수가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어, 관 속에 들어가야 쉰다는데 어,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쉬려고 노력을 해본다는 거, 내 몸을 위해 오늘만 쓸 몸 아니잖아요. 어, 우리 몸이 건강해지는 과정은 건강하지 못했던 우리 몸이 바뀌는 과정입니다. 어, 어떤 걸 좋은 걸 먹었을 때, 좋은 걸 대했을 때 공급이 빨라지고, 그로 인해서 신진대사가 빨라지고, 그로 인해서 못 나가던 것들의 배출이 빨라진다면 우리 몸은 평소보다 더 많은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그로 인한 피로감은 당연히 겪을 수밖에 없는 또 하나의 명현 반응일 것입니다. 어, 도플라를 만나기 전에 몸 상태로 얼마나 오래 사셨습니까? 도플라를 만나 바뀐 몸을 음, 내 몸이요, 현명해, 현명해졌어요, 예전보다. 그래서 내 몸의 흐름을 느끼고 지금보다 예민해져서 내 몸의 훼손도 빠르게 찾아내게 돼요. 어, 또 출혈이 있을 수 있죠. 저 깜짝 놀랐던 게 갑자기 소변 보시다가 출혈 나오셔가지고 병원 가셨더니 방광암이래요. 다행히 방광암 연기. 와, 엄청 일찍 발, 발견했죠. 뭐 전립선, 방광, 자궁, 뭐 췌장 이런 건 어, 간도 마찬가지 통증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다? 늦게 발견한다. 근데 빨리 발견하셨잖아요. 그래서 출혈이 있으시면 얼른 병원 가세요. 어, 혹시 알아요? 빨리 발견해서 저희가 또 빨리 나을 수 있는 좋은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혈관 확장 등 신체 변화는 손상된 세포를 복원하기 위한 과정들을 진행하게 됩니다. 세포 복원을 위해서 백혈구, 효소 등의 활동이 증가하고 미세혈관, 모세혈관의 일부 손상으로 인해서 출혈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약했던 혈관의 공급이 빨라지면 어, 혈관에 약했던 부분이 터지기도 하죠. 예, 그래서 어, 뭐 이렇게 피부 관리 받으시고 갑자기 어? 멍이 올라왔어 이런 분들 있는데요. 뭐 크게 압력을 주지 않는 관리를 하더라도 저희가 부비부비 그냥 조금만 문질러 드렸는데도 그런 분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자궁, 뇌 등 약한 부위에서 출혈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이때 여기가 훼손됐다는 거 우리가 그동안 몰랐는데 이제 알게 되는 계기가 되니까 가서 꼭 한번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염증, 독소, 노폐물 등의 제어가 쉬워질수록 출혈 현상 어떻다? 빠르게 없어진다. 명현 반응 중 출혈은 어떻다? 자연스러운 회복 반응입니다. 장내에 가스가 차고 방귀, 설사 등이 나온다 그러면요. 어, 위, 장 등의 소화기계, 어, 혈관 확장 등 신체 변화가 어디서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이게 신체 변화를 느끼게 되신대요. 그러니까 평소에 부교감 신경이 덜 활성화가 돼서 장이 무기력할 수 있다라는 얘기랑 똑같죠. 그래서 장내 운동이 막 시작되면서 가스도 나오고 막 그쵸, 방귀가 증가하고 뭐 가스 배출 안 되면 복통이 있고 어 그랬을 때는 배를 따뜻하게 해주시고 미지근한 물 마셔주시면 많이 개선되실 수 있고요. 어, 장내 노폐물이 증가하고 음, 장내 균이 좋은 균으로 변화하면서 설사가 일어날 수 있고요. 장벽에 이물질이 있는 경우 그걸 이제 뜯어서 없애야 되잖아요. 그로 인해서도 나타나게 됩니다. 변비도 생겨요. 변비. 변비, 그죠? 체내 수분 부족 현상이 심했는데 좋은 게 들어가서 막 몸을 회복하려고 수분을 땡겨버린 거야. 그러면 어떻다? 변비 발생한다. 그러니까 어, 영양제 드실 때, 도플라 드실 때, 뭐 물 충분히 드셔주실 때 어떤 물이 좋다? 어, 솔트티, 자연에서 온 어, 정말 순수한 노폐물, 간수, 뭐 미세 플라스틱, 뭐 중금속 뭐 이런 거 싹 가스 제거한 정말 순수한 솔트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체내에 이제 수분 공급량이 증가되면서 대장의 수분을, 대장이 탈수이잖아요. 과도하게 몸 안으로 진입을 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대장 내 수분이 과부족하면서 어, 변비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미지근한 이제 좀 따뜻한 물에다가 소금티 한 잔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 명현 반응 혹시 덜 느낄 수 있나요? Yes, 그럼요. 다른 어떤 제품보다도 이 도플라를 먹었을 때 명현 반응이 덜하다는 건 사실이에요. 어, 저희 손님 하나가 모 브랜드 제품을 드셨는데 얼굴이 다 뒤집어지셨어요.
어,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 이런 어떤 명현반응, 호전 반응이 심하신 분들이 법원에 뭐 서류 제출하시면 이백만 원씩 이렇게 보상금 다 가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계속 만들어지는 제품들은 어떤 제품들이겠냐는 거예요. 영양제 혹은 줄기세포 이런 사람이 먹어서 건강해지는 것들의 판도가 명현 반응이 나오는 쪽으로 갈까요? 안 나오는 쪽으로 갈까요? 될 수 있으면 안 나오는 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영양제, 시, 영양제 시장이 넘어서서 줄기세포 시장으로 가면서 더 이런 일들이 어, 더 못 느끼고 안 느끼고 더 빠르게 흡수할 수 있는 호전 반응, 명현 반응이 없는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만약에 제품이 역사가 막 사십 년 됐어. 천구백팔십 년에 만들어진 제품이야. 그럼 명현 반응이 있을 수 있죠. 그쵸? 그리고 그때의 몸과 지금 사람의 몸은 확연히 다릅니다. 요즘 사람은 요즘 영양제 드시는 게 맞아요. 도플라는요, 이제 세포를 위해서 제가 추천하는 제품인데요. 체온이 살짝 기분 좋게 상승하실 수 있고 삼십육 점 오 도가 맞춰지는 제품입니다. 빠른 순환이 되고 단백질 보충도 가능한, 그래서 근육에 도움이 되고, 어, 우리가 나이 드시거나 암 환자인 경우 악액질 분비돼서 근육 형성 못하게 하는 거 아시죠? 그거 형성할 수 있게 도와주는, 형성 못하게 하는 악액질 분비를 줄여주는 에모딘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피로회복, 간 기능에 도움, 무려 사십팔 가지나 들어있어서요. 간 기능이 안 좋아질 수가 없더라고요. 옛날에는 간에서 먹어서 분해하고 하니까 간이 일을 했는데 지금 제품들은 입자가 너무 작습니다. 소장이 바로바로 흡수할 수 있는 그런 마이크로 시대가 열렸잖아요. 그래서 도플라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트티, 어, 아까 전에 어지러움증 환자분이 문의 주셨는데 제가 그랬어요. 병원 가서 정확히 진단받으시고 어지러움증에 대한 명확한 원인이 없다고 한다면 솔트티 꼭 추천드린다고. 어지럽다는 건 피가 부족하다는 얘기와 같은 말이기도 합니다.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요. 어, 피의 부족으로 좀 어지럽다고 하시면요, 솔트티만큼 좋은 게 없죠. 그리고 피로회복, 솔트티로 피로회복 되셨다는 분 많죠. 네, 그리고 저희가 파워에이스, 어, 정말 놀랬던 게요. 어, 식당 하시는데 손이 너무 아프시대요. 그래서 제가 열알을 드렸어요. 열 개, 열 개, 스무 개. 근데 이틀 드시고 주문하셨어요. 안 아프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아침에 일어날 때 확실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낮 시간에 하나도 안 아프고. 사슴태반, 어, 아침에 공복 한 개는 필수죠. 그리고 건강이 염려되시면 아침, 저녁 두 개. 빨리 젊어지고 싶으면 저희 어머니 하루에 막 보통 네 개, 많이 열 개 드시거든요. 나중에 한번 보세요. 진짜 젊으세요. 피부 자체 탄력도가 일반 칠십 대와 다릅니다. 와, 난 진짜 깜짝깜짝 놀래요. 그리고 먹고 병 뚜껑, 요거트 껍질 먹듯이 <laughs> 꼭 드시고요. 그 병 헹궈서, 어, 마시거나 아니면 피부에 도포하시는 거, 어, 추천드려요.
어, 솔트티도 링거 한 병, 매일매일 마시는 링거 한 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링거 맞으러 갈 시간 없어. 그럼 솔트티 한 잔씩 챙겨 드세요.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어, 질문 주시거나 온라인으로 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